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특별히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아름답게 보려고 자리한 설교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두 가지 행사를 보고 왔습니다. 한 번은 70년 동안에 이 세상에 몸과 마음을 다 바치고 정년을 하시는 분들 정년 퇴임 법회에 참석을 했고, 또 한 번은 출가를 하여서 성직자로 일생을 살겠다고 마음과 몸을 약속하는 그 옷 입는 그 의식이 있습니다. 관례식이라고 그럽니다. 그 관례식 두 행사를 보고 왔습니다. 거기에서 얻은 지혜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강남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 교사가 사진반을 운영하면서 가장 너희들 눈에 추한 거 3개씩 찍어봐라, 이렇게 숙제를 냈답니다. 만약에 여러분 카메라 하나씩 다 대종사님께서 던져주시면서 너희들한테 가장 추한 거 3개와 가장 아름다운 사진 3개를 찍어오라. 그러면 무엇을 찍겠는가? 그 초등학교 학생들은 제일 먼저 많이 찍은 사진이 엄마의 입이었답니다. 너무 잔소리를 많이 하는 어머니 입을 클로즈업해서 찍은 사람, 여러 개 붙여서 찍은 사람, 누주를 칠해서 <laughs> 찍은 사람, 여러 가지 모양의 사진들이 나왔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나온 사진은 낙서장이었답니다. 여기저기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모양을 흩어놓은 모습을 우리 어린이들 눈에 가장 추한 그림으로 보였답니다. 또 세 번째는 무슨 내용이었을까요? 저도 놀랬는데 그 강남의 가장 선망의 대상인 그 높은 아파트 사진이었답니다. 그래서 왜 아파트 사진에 대해서 궁금해서 왜 이게 추했냐 그러고 물어보니까 그 하늘의 풍경을 가로막는다. 그게 제일 큰 이유고, 또 한 가지는 그 속에서는 그 인간성이 보이지 않는다. 외로운 곳이다. 그렇게 썼답니다. 저는 그 추한 그걸 보고 저도 많이 공감을 하면서 우리 사회가 정말 아름답게 살려고 하던 그 흔적이 우리 후진들에게 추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그러나 우리는 두 가지 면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면의 추한 모습과 내면의 또 아름다움을 가꾸려고 하는 그 정말 슬기로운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고, 겉으로 아름다우려고 하면서도 그 아름다움을 더 표현 못하는 내면의 부족한 그런 모습들을 병행하면서 삽니다. 우리는 피카소 그림을 보면 아름다운 모습이 하나도 없는데 그 그림의 매력을 느끼죠. 여러 가지 조각을 통해서 내면에 막 다양한 생각들을 다닥다닥 붙여놓은 그 추한 얼굴이지만 거기에서 진실을 또 하나 보기 때문에 그 그림을 좋아합니다. 이번에 정년 퇴임해서 경산종법사님께서 세 가지 추자를 들먹이셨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야, 삼추가 있다. 삼추, 세 가지 추한 모습이다. 그것은 하나는 욕추다. 욕심이 많으면 살아가면서 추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물건 욕심도 있고 재물 욕심도 있고 자리 욕심, 그 가지고 하고자 하는 명예 욕심, 권력의 욕심, 그 욕심이 참 추한 거다. 처음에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인사받는 자리에 올라가려고 했지만 나중에 내려올 때는 지지도가 얼마나 떨어진 상태에서 내려오냐. 우리가 대종사님 덕분에 많이 우리가 존경받는 삶을 살았지만은 우리가 늙어갈수록 욕심이 더 많아진다. 그러면은 세포가 겉모습이 늙은 것보다 훨씬 추하게 되는 거다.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다들 공감하는 내용이죠. 우리는 노욕이라는 것을 그 가슴앓이처럼 알 수밖에 없는 인생 속에 있습니다. 나이 먹었기 때문에 와지는 욕심, 그 욕심을 대해안의 안목에서 보지 않으면은 우리도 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며느리들이 나는 가장 추한 것이 뭐냐 그러면은 빡빡 쪼글쪼글하게 늙은 시어머니 얼굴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가만히 우두거니 앉은 모습이라고 한답니다.
그것은 아마 과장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욕심이 가득 차 있었다면은 실지일 수도 있다. 우리는 살면서 지혜를 얻지 못하면 그러한 그 욕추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저희들 가까이 알고 있는 많은 그 모았던 재산가들, 그 보면은 엊그저께 유명한 배우 이야기가 지금 우리들의 그야말로 교과서처럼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금방 나이 먹는 걸 모르고 그 욕추의 모습을 잃어버린 상태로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걱정하셨어요. 그 다음에 망추다. 망령된 추억, 망령돼서 추한 모습을 말하죠. 망령된다는 말은 중심을 잃고 마음과 몸가짐과 자기 행실거지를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고 우왕좌왕 시간 낭비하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요즘에 즐기려고 맛과 멋과 그런 기행을 하러 다닙니다. 그런데 제일로 맛을 추구해도 그게 망령된 시간이 되고 욕심이 묻은 시간이 되면은 그 맛을 기행하는 게 아니고 추한 모습이 된다. 우리 그 다음에는 나추라고 했어요. 나추라는 것은 나태하면 추한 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무서워야 할 병이 있다면은 나태심입니다. 나이 먹으면은 나태심이 바꿔지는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다. 나이 먹을수록 크게 오는 병이 나태병이다. 그렇게 깔끔했던 분들도 나이 먹으면 먼지가 안 보입니다. 그렇게 정리 잘하신 분들도 나이 먹으면 그냥 그 편한 것으로 나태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억에 가지 마라 하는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수도인이기 때문에 더 정진하는 부지런함을 가르쳐 주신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아름다운데 반대 모습을 제가 생각해 본 거예요. 그럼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뭘까? 다 추운 걸 싫어하죠. 설명을 안 해도. 아유, 욕심꾸러기 얼마나 추운 얼굴이에요. 또 망령되고 그냥 술 먹은 것처럼 정신이 없는 거 얼마나 추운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그 나태하고 개울을 낳자, 응? 그 사람의 대명사가 된다면 얼마나 마지막 말로가 추우냐, 우리 살아가는 모습이 추우냐 그러는데, 그럼 아름다운 모습이 뭘까? 여러분 가장 지금 기억에 아름답다 한 기억이 있다면 하나씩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름답다는 것은 신체적으로 아름다운 것, 그 다음에 내면의 아름다운 것, 도덕성으로 아름다운 것, 이 세 가지로 우리는 외면적인 아름다움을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부처님 안목에서 보면 내면이나 외형이나 다 없는 자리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언제가 아름다웠습니까? 저는 아름답다 하고 느낀 그림이 하나 생각났는데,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전주에 갔었어요. 전주역 부근에서 맛있는 거 짜장면을 우리 친구들하고 사 먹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소녀가 하나 들어요. 머리도 그냥 길게 따내린 소녀가 정말 같은 여학생인데도 부러울 만큼 막 윤이 나게 예쁜 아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걔를 가만히 미스코리아처럼 쳐다보면서 있었어요. 근데 또 정말 못생기고 막 새까맣게 온몸을 다 꾸역꾸역하고 오신 그 석탄 날르는 사람, 그 전주역에서 석탄 날르는 그 아저씨가 들어왔어요. 둘이 앉더니 그냥 어찌 화사한 얼굴로 그 하루를 이야기하는지, 그 짜장면 한 그릇 아버지하고 딸하고 늦둥이 딸인가 봐요. 그 앉아서 그 다정하게 먹는데 선생님이 무용반도 머리 끊으라고 한다는 걱정을 받아들이면서, 너는 머리 길러야 하는데, 무용반인가 머리를 길러야 하는데 머리를 학교에서 끊으라고 해서 어떻게 끊어 어떻게 끊어 그 걱정하는 그 부녀간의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또 한 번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을 봤냐면, 제가 장충동 그쪽을 가는데 리아카를 부럽게 남편이 끌고 가는데 허리 구부러지는 부인이 그걸 쭉 밀어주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세상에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예술하는 사람들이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다 바치고 살잖아요. 마지막에 그 혼 하나 남아서 많은 생명들에게 아름다움에 대한 감동을 맛보게 하고 그게 삶의 힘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에 충격받은 일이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